이거 데미지가 차이가 많이 나네. 마이크 잠시 꺼주시고. 오늘 알아볼 것은 실제 배틀로얄에서 사용하는 무기 등급별 데미지와 부위별 데미지 실험입니다. 바로 시작해볼게요. 자, 첫 번째로 원거리 돌격소총. 자, 일단 몸통을 한번 쏴보도록 하죠. 31 맞습니다. 자, 머리는 과연 데미지가 얼마일까? 아, 46이 들어가네. 몸통은 31, 머리는 46. 자, 그러면은 이 고급 등급을 한번 볼까요? 몸통에 32, 머리엔 48. 그러니까 일반보다는 2 높은 수치입니다. 몸통에는 1 높은 수치고 머리에는 2 높은 수치. 자, 다음은 희귀. 자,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. 자, 몸통에는 34가 박히고 머리에는 51이 박히네요. 자, 다음은 바로 에픽입니다. 에픽 등급은 몸통을 쐈을 때 36이 나온다는 소리인데, 하나 36이 나오네요. 자, 과연 머리에 쐈을 때는 얼마나 나올까? 54. 그러니까 희귀에 비해서 3이나 더 높아. 자, 전설. 자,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몸통엔 37. 머리에는 55가 박히는 걸 볼 수 있네요. 에픽이랑 전설이랑은 단 1밖에 차이가 안 난다. 자, 스트라이커 점사소총. 한 번에 두 발씩 때리는 건가 이게? 두 발씩 때리는 거네. 자, 몸통을 때리면 27이 단다는 소린데 27이 달죠? 바로 머리 때리면 40. 그러니까 몸은 27이고 헤드샷은 40. 다 맞추면 80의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네.
자, 그 다음으로 고급. 그럼 몸통으로 맞췄을 땐 당연히 29가 나오겠죠? 오케이. 머리를 맞추면 43. 그리고 이제 다음은 희귀. 몸통으로는 30, 머리는 45. 와, 머리는 좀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. 자, 에픽. 에픽은 피해량이 32. 몸통을 맞췄을 땐 32. 헤드샷을 맞췄을 경우에는 48. 과연 전설은 얼마나 셀까? 전설은 33 피해량. 몸통을 맞췄을 때 33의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건데 33. 헤드샷은 49. 데미지가 보니까 전설이랑 에픽이랑은 그게 크게 차이가 안 난다. 목숨 걸고 전설을 먹을 필요가 없네. 에픽 정도만 돼도 충분하게 상당한 데미지를 줄 수 있다. 다음으로는 스팅어 기관단총. 자, 몸을 때렸을 땐 15, 머리를 맞추면 22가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죠. 자, 고급은 피해량이 16, 일반보다 1 높은 수준. 헤드샷은 24. 그 다음에 희귀 피해량이 17이라고 적혀있는데 몸통을 쏘면 역시 수치는 그냥 여기 나와 있는 수치는 전부 다 몸통을 맞췄을 때 데미지다. 헤드샷을 쏘면 25가 달죠. 희귀는 25가 단다. 자, 에픽. 에픽은 몸에 18 데미지를 주죠. 과연 헤드는 얼마나 달 것인지. 27. 자, 그럼 전설 피해량이 19. 19. 몸에 들어가는 데미지는 19. 헤드샷은 28.
와, 이 상당히 센데, 이 정도면. 이게 한 번에 바라락 박히면은 거의 죽는 거 아니야? 이거 한 탄창 다 쏘기 전에 죽을 것 같은데. 그 다음에 전투기관단총. 자, 데미지를 한번 볼까요? 피해량 17. 몸에 쏘면 피해량이 17이라는 거지. 와우. 그럼 이제 헤드샷은 얼마일까? 29. 와, 이게 스팅어 기관단총보다, 전설보다 헤드샷이 더 센데? 대신에 반동이 세가지고 마우스를 컨트롤 안 하면 이렇게 위로 뜨는 걸 볼 수가 있다. 자, 그 다음은 고급이죠? 피해량이 18이에요. 몸에는 18이고 머리는 31씩 박힌다. 자, 다음으로 희귀. 피해량 19. 몸통에는 19. 머리에는 33. 이거 데미지가 차이가 많이 나네. 2씩 계속 올라가는 것 같아. 자, 이거 에픽. 에픽은 데미지가 20. 몸통엔 20. 머리에는 35. 이건 전부 다 등급이 올라갈수록 데미지가 2씩 올라가. 과연 전설은? 피해량 21. 몸통에 맞추면 피해량이 21이야. 그런데 헤드샷은 과연 36. 이것마저도 에픽이랑 전설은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. 그 다음에